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출애굽기 17장 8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17장 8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 109페이지에 있습니다. 출애굽기 17장 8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 주신 말씀 함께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저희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때에 아말렉이 와서 이스라엘과 르비딤에서 싸우니라. 여호수아가 모세의 말대로 행하여 아말렉과 싸우고 모세와 아론과 훌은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모세의 팔이 피곤하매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의 아래에 놓아 그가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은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 들리라. 내가 아말렉을 없이 하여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함께 읽겠습니다. 이르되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아멘. 그럼 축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 아실 것 같은데 늘 이런 평가를 받았던 한 선수가 있습니다. 눈에 띄지 않지만 팀 승리에 꼭 필요한 선수. 이런 평가를 받았던 축구 선수는 우리나라의 축구 역사상 가장 위대한 선수로 꼽히는 박지성 선수의 이야기입니다. 그의 인생 경기라고도 할 수 있는 그 경기의 이야기로 한번 말씀을 시작해 보려고 하는데, 2010년 유럽의 그 각 리그에서 잘하는 팀들, 그 가운데서도 또 챔피언을 뽑는 유럽 챔피언스 리그 AC 밀란과의 중요한 경기가 있었던 날이었습니다. 이날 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감독의 팀의 감독이었던 퍼거슨 감독이 박지성에게 한 가지 주문을 합니다. 오늘 너가 해야 할 일은 볼을 만지는 것도 패스를 하는 것도 아닌 그냥 피를로 그 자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밀란의 핵심이자 세계적인 미드필더 그 안드레아 피를로만 마크하라는 그런 임무를 내려줍니다. 박지성은 그 경기 내내 피를로에게 바짝 붙어서 그의 플레이를 완전히 차단해버렸고 그 결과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AC 밀란을 상대로 4대 0이라는 대승을 거둡니다. 박지성 선수에게 그날 화려한 골은 없었지만 그 승리의 숨은 주역은 바로 박지성 선수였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이와 같이 드러나진 않지만 승리의 주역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모세 옆에서 주목받지는 못했지만 그의 팔을 붙잡아준 아론과 훌, 이들의 헌신 덕분에 이스라엘은 승리를 할 수 있었던 것이었죠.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한 지 얼마 되지 않았었던 때였습니다. 하나님께서 홍해를 가르시는 놀라운 기적을 행하셨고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 먹이시며 친히 인도하셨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기적만 일어나고 합니다. 하지만 그 기대와 전혀 다른 일이 적이 공격해 오게 된 것입니다. 이 공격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출애굽은 끝이 아니라 이제 시작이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는 길에는 반드시 싸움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싸움은 그냥 이스라엘과 아말렉 간의 싸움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속 역사를 끊으려는 악한 세력의 도전이었고 영적 전쟁의 첫 번째 장면이었기 때문입니다. 이 아말렉은 에서의 후손입니다. 하나님 백성을 끊임없이 대적하는 족속이었죠. 신명기 25장에 보면은 이들이 얼마나 비열한지 나와 있습니다. 전열이 갖춰지지 않은 이스라엘 무리의 뒤에서 낙오되고 지쳐있는 사람들을 치고 들어왔습니다. 진짜 비열하고 교활한 공격이었죠. 여러분, 이런 비열하고 치사하고 교활한 공격, 우리 삶도 이와 같은 공격이 시시때때로 우리가 가장 약해져 있을 그때, 또 내가 드러나려고 하는 바로 그때, 이쯤 했으면 됐지라고 아니란 생각을 가진 그때, 그 비열하고 교활한 공격은 바로 그때를 노려서 우리를 공격해 옵니다. 신앙생활을 열심히 한다고 해서 시험과 공격이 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은혜 받고 믿음으로 걸어가려고 마음 먹고 굳게 다짐하고 나아갈 때에 이상하게 더 큰 시험이 찾아오는 경우가 많죠.
왜 그럴까요? 이때가 오히려 우리가 가장 패배하기 좋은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그 순간에 영적인 아말렉이 우리를 기습해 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이 이런 기습에 노출되어 있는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중요한 것은 이런 싸움을 주관하는 것이 누구인지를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해나갈 싸움은 결국 누구를 의지하느냐, 이것의 싸움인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군사력도 없고 경험도 없는 그런 상태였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싸움을 허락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이 싸움을 통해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믿음의 첫 걸음을 가르치시려고 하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이 싸움을 통해서 문제가 없는 삶을 기대하지 말고 문제 앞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법을 배우길 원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이 오늘 이 전쟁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그리고 우리에게 가르치시는 첫 번째 신앙 훈련인 것입니다. 이렇게 전쟁이 시작됩니다. 아말렉이 기습적으로 공격해 왔을 때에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군대를 조직해서 싸움을 준비시키고 자신은 산 꼭대기로 올라갑니다. 그런데 여기서 특이한 장면이 펼쳐지죠. 모세는 손에 하나님의 지팡이를 들고 산 위에 섭니다. 여러분, 이 지팡이에 우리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지팡이는 어떤 마법의 지팡이였을까요? 이 지팡이는 하나님께서 애굽의 10가지 재앙을 내리실 때 그리고 홍해를 가르실 때 모세의 손에 들려 있었던 바로 그 지팡이였습니다. 이 지팡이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임재와 능력을 상징하는 아주 특별한 지팡이였던 것이죠. 다시 말해서 지금 모세가 지팡이를 들고 그 지팡이를 손에 든 것은 어떤 응원을 위한 그런 제스처가 아니었습니다. 이 싸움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시고 우리는 주만 의지합니다라는 신앙의 고백인 것이었습니다. 이 고백 앞에서 전쟁터에는 여호수아와 군사들이 칼을 들고 싸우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승패의 열쇠는 이 산 위에 있었습니다. 출애굽기 17장 11절에 나와 있는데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얼핏 보면은 고작 이 손을 드는 동작 이거 하나가 무슨 힘이 있을까 싶지만 하나님은 바로 그 손든 신앙의 자세를 통해 승리를 주셨던 것입니다. 여기서 손을 든다라는 것은 그냥 단순히 두 팔을 위로 올리는 행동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라는 이 믿음의 고백이 담겨 있는 행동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장면은 오늘 우리의 삶에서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우리도 인생의 싸움터에서 여호수아처럼 최선을 다해 싸워야 합니다. 그러나 진짜 승리는 내가 얼마나 칼을 잘 휘두르냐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얼마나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느냐, 여기에 달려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결국 우리 싸움의 본질은 환경과의 싸움이 아니라 하나님 의존의 싸움인 것입니다. 사실 우리는 문제를 만났을 때에 처음에는 참 간절히 그리고 열심히 손을 듭니다. 주님 도와주세요 하고 간절히 기도하면서 손을 주님께로 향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시간이 점점 지나게 될 때마다 나의 그 들어 올린 그 손도 점점 점점 힘이 들고 내려오게 된다는 것이죠. 피곤하기도 하고 낙심도 되고 언제 이 문제가 해결될까 힘이 들고 도저히 이제는 기도할 힘조차 없어질 만큼 문제가 지속되거나 혼자 힘으로는 부족하기 때문에 그 손이 자꾸만 내려오게 되는 것이죠. 모세의 팔도 그랬습니다. 우리가 어릴 때 학교에서 벌 받을 때를 기억해 본다면은, 저는 어릴 때 많이 혼나봐서 아는데 손 들고 있어 라고 하면은 처음에는 뭐 이 정도쯤이야 하고 손을 들지 않습니까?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식은땀이 나고 팔이 너무 아파서 양손을 굳게 잡고 안 내려야지 하다가 옆에 친구한테 기대기도 하고 또 선생님 안 볼 때 몰래 내리기도 하지 않습니까? 우리 신앙의 여정도 똑같은 것 같더라고요. 처음에는 뜨겁게 시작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지치고 무거워지기도 합니다. 기도의 손이 흔들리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눈이 흐려질 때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여기서 신앙의 진짜 깊이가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문제가 없을 때 손을 드는 것, 그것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상황이 어려워지고 무거워지고 지쳐버릴 때까지 버텨야 하는 그 싸움이, 여기서 손을 드는 것이 바로 진짜 믿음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일 이 싸움 앞에 서게 됩니다. 그래서 내 힘으로 싸우려 하지 말고 하나님께 손드는 싸움을 포기하지 않는 인생이 될 때까지 끊임없이 우리는 그 아말렉이라는 영적인 도전을 받게 되는 것이죠. 이게 바로 믿음의 사람이 걷는 길이고 이 싸움을 포기치 않고 해 나아가는 그 삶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우리의 신앙의 모습인 것입니다. 모세가 산 위에서 손을 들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의 팔이 점점 무거워졌죠. 더 이상 혼자의 힘으로 손을 들 수 없을 만큼 지쳐갔습니다. 이때 등장하는 사람이 바로 아론과 훌이죠.
본문 12절을 보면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모세의 팔이 피곤함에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 아래에 놓아 그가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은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아론과 훌은 자신들이 앞에서 싸우고 있는 것도 아니었고 지팡이를 직접 들고 있는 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그들의 역할이 없었다면 모세도 결국 손을 끝까지 들 수 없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 손을 들고 의지하는 그 싸움은 혼자의 싸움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때로 신앙을 개인전으로 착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남이야 어떻든 상처를 받든 시험에 들든 나만 잘하면 된다고 생각할 때가 간혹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신앙의 싸움은요, 항상 공동체적인 싸움일 때가 많이 있습니다. 아론과 훌이 붙들어준 손을 통해서 이스라엘이 승리하게 되었죠. 단순히 협력의 문제가 아니라 영적인 원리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누군가 옆에 있어 주어야 신앙의 손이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올라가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혼자 손들고 버틸 수 있는 시간은 생각보다 길지 않습니다. 때론 낙심하고 시험에 들고 지쳐 쓰러져서 그 손이 자꾸만 내려올 때가 많이 있죠. 아무리 혼자 고군분투를 해도 혼자서 못할 때가, 못하는 일을 만나게 될 때가 있는 것입니다. 바로 그때 하나님께 뻗은 내 팔이 내려오려 하는 그때 내 팔을 붙잡아 줄 사람이 필요한 것입니다. 아론과 훌의 이름은 전쟁의 주인공처럼 많이 거론되지는 않습니다. 싸움터에 나가서 칼을 든 것도 아니었죠. 그러나 눈에 띄지 않는 곳에서 승리의 숨은 결정적 역할을 해나갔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승리는 공동체적 손길 속에서 완성되어 가는 것입니다. 누군가의 손이 올라가 있을 때 비록 스포트라이트를 받지 않더라도, 내 이름이 드러나지 않더라도, 내가 주목받지 못하더라도 그 옆에서 묵묵히 그저 그 사람을 바라보며 손을 붙잡아주는 사람들의 헌신이 결국 공동체의 승리를 이끌어내어지는 것입니다. 내가 손을 들고 있던 시간이 있었다면 누군가가 내 손을 붙들어 주었기에 가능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누군가의 손이 무거워지고 있진 않는지 관심을 가지고 이제 우리가 그 손을 붙들어 줄 차례라는 것을 생각하면서 주위를 둘러볼 줄 알아야 합니다. 이 모습이 바로 사랑의 공동체, 우리 교회가 지향해야 할 모습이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혼자서 모든 신앙의 무게를 감당하지 않습니다. 서로의 손을 붙들어주고 함께 무거운 짐을 나누며 끝까지 하나님께 손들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 그것이 바로 승리의 비밀인 것입니다. 다시 말씀으로 돌아오면은 이제 전쟁이 끝이 나게 됩니다. 이스라엘은 아말렉을 물리쳤고 모든 백성은 환호했을 것입니다. 누군가는 여호수아의 그 전략을 칭찬했을 것입니다. 또 누군가는 손을 들고 있던 모세의 그 헌신을 칭찬했을 것입니다. 또 누군가는 아론과 훌의 수고를 떠올리면서 찬사를 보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어쩌면 승리와 그 승리로 인한 자아도취에 빠질 수 있는 이 승리의 가장 결정적인 순간에 모세는 정말 중요한 선택을 하나 합니다. 바로 제단을 쌓고 하나님께 그 이름을 올려드렸던 것입니다. 본문 15절에 보면은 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니시라 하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죠. 여호와 니시 너무 많이 들어보셨죠? 잘 아시는 말씀이지 않습니까? 여호와 니시 무슨 뜻입니까? 여호와가 나의 깃발이라는 뜻입니다. 바로 이 승리는 오직 여호와께 속한 것입니다 라는 고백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부분이 참 중요합니다. 우리가 신앙의 싸움에서 승리할 때 가장 조심해야 할 것이 바로 내가 주인공이 되려는 그런 마음입니다. 내가 열심히 기도했으니까, 내가 수고했으니까, 내가 이렇게 이끌었으니까 내가 다 했지 하고 쉽게 자기 이름을 높이려는 유혹이 찾아옵니다. 우리는 그 유혹에 너무나도 쉽게 넘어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모세는 이 승리를 결코 자신의 공로로 돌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손을 붙들어준 아론과 훌의 헌신도, 여호수아의 전술도, 이스라엘 백성의 그 용맹함도 승리의 근본적인 이유로 삼지 않고 오직 하나님이 승리하게 하셨음을 고백한 것입니다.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은 결과 앞에서 자신을 드러내지 않습니다. 내가 수고했더라도 결국 그 수고를 사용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기에 그 모든 것이 주님의 승리입니다 라고 고백할 줄 아는 사람, 그 사람이 하나님께 계속 쓰임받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이 주인공이 되실 때에 우리의 모든 싸움의 승리가 온전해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이 겸손을 뛰어넘는 신앙의 본질인 것이죠. 여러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승리는 우리 손에 있지 않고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우리는 그분의 손에 쓰임받는 도구입니다. 도구로 쓰임받는 것이 이미 은혜이고 우리가 감사해야 할 일인 것이죠.
하나님은 전쟁터에서 군기를 따라 전진하듯 하나님의 임재가 승리의 깃발이 되어주십니다. 우리 삶에도 이 깃발이 세워져야 합니다. 내가 싸우는 것 같아도 그 싸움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이룬 것 같아도 그 길을 열어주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섬긴 것 같아도 그 섬김을 통해 역사하신 분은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깃발이시며 하나님이 우리의 승리의 주인이심을 한순간도 잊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도 여전히 크고 작은 아말렉과의 싸움 속에 있습니다. 문제는 그 고난의 크기가 아니라 그 속에서 우리가 누구를 의지하느냐인 것입니다. 모세는 손을 들었습니다. 자기 힘으로 싸우는 대신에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겼습니다. 내 능력과 경험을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손을 들 수 있는 것, 이것이 신앙의 시작입니다. 아론과 훌은 하나님께로 뻗은 모세의 손을 붙들어 주었습니다. 이것이 교회 공동체가 해야 할, 보여주어야 할 모습인 것입니다. 누군가 지쳐 손이 내려갈 때 옆에서 붙들어 줄 수 있는 사람, 조용히 돕고 무너질 듯한 손을 다시 올려줄 수 있는 사람, 스포트라이트를 원하는 것이 아닌 내가 드러나는 그런 자리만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를 진심으로 위하며 함께할 때 우리 공동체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승리를 향해 나아갈 수 있게 됩니다. 보이지 않는 자리에서 기도하는 성도, 묵묵히 섬기는 손길, 피곤한 중에도 끝까지 감당하는 헌신들, 이 모든 손들이 모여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 손길 위에 승리를 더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승리의 주인공은 그 누구도 아닌 내가 아닌 하나님이라는 것을 절대로 잊지 말아야겠죠. 우리가 손을 들고 함께 붙들었지만 그 손을 사용하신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고백하시면서 그렇게 모세가 제단을 쌓고 여호와 니시를 외쳤던 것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에도 이러한 고백이 있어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여호와 니시로 우리 앞에 서 계십니다. 인생의 전쟁터에서 승리하게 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저와 우리 모두가 내가 주인공이 되려 하지 마시고 쓰임받는 것 자체에 감사하는 사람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때로는 모세처럼 손을 들기도 하고 때로는 아론과 훌처럼 옆에서 손을 붙들어 주기도 하며 함께 승리의 깃발을 이 땅 가운데 꽂아가는 교회로 세워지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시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의 매 순간마다 아말렉이라는 그 영적인 도전이 계속해서 찾아옵니다. 그 방법은 너무나 교활하고 너무나 비열하고 너무나 가증스럽게 우리의 삶 앞에 늘 항상 도전하여집니다. 하나님, 우리 앞에 놓여지는 그 전쟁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그 어떠한 상황과 환경에도 무너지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며 하나님만 신뢰하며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길 원합니다. 하나님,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하나님을 항상 의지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있는가, 우리의 기도가 필요한 사람이 있는가, 내가 손을 들어주어야 할 사람이 있는가, 항상 주위를 살펴보게 하시고, 나의 손을 붙잡아준 사람, 내가 손을 잡아주어야 할 그 사람들을 위해서 항상 기도로 중보하며 하나로 이어져 가는 우리 교회 공동체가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항상 그 승리의 순간에 나를 드러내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를 드러내지 않게 하시고, 우리를 오직 십자가 뒤에 가리워 주시어서 오직 그 모든 승리의 순간마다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의 이름만 높이는 우리 교회 공동체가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참된 승리를 이루어 나아가며 여호와 니시를 고백하며 우리의 삶 가운데 승리의 깃발을 꽂아가는 우리의 인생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늘 항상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주관하여 주시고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이끌어 주실 줄 믿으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